할렐루야, 안녕하세요. 哈利路亚，大家好。今天跟着我一起学一下第二课. 오늘은 저와 같이 제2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까요? 중국어로 복음을 어떻게 전할지, 또한 저희가 들음에서부터 믿어지고요. 믿음에서 또한 하나님의 그리스도 말씀으로 인하여 또 저희가 믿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구해 봅니다. 好，跟我一起看一下单词. 오늘의 단어를 볼까요? 네. 자, 오늘은 저와 같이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아시다시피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부터 옵니다. 라는 그 말은, 이 말씀은 중국어로 어떻게 할 것인지 단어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할게요. 好，跟着老师一起读一下。罗马书，罗马书。 네, 로마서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빠르게 罗马书。好，非常好。接下来看一下第二个， 두 번째 단어 한번 볼까요? 네, 1, 2, 3, 4, 5, 6, 7, 8 저희가 중국어로 배워보셨던 분들은 아실 겁니다. 10이라는 단어는 10라는 발음을 하고요. 10장 했을 때 짱이라고 합니다. 권설음이죠. ZH죠. 10장이라고 합니다. 10장이란 뜻입니다. 다시 한번 10장, 10장. 好，非常好。看一下 17절입니다. 17절. 10장하고는 또 다른 두 가지 음을 내야 되죠. 17이죠. 17. 이성과 일성입니다. 17, 17이란 뜻이고요. 절, 제, 예 발음입니다. 예 발음에서 찌, 예, 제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17节. 좋았어요. 10, 17节. 네. 자, 그럼 10장 17절 말씀 어떻게 할까요? 10장 17节. 다시 한번 10장 17节. 네, 10장 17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단어 볼까요? 可见, 可见. 네, 삼성에 사성이 붙어서 원래는 可见 이렇게 하는 건데 뒤에 삼성과 일성, 이성, 사성이 왔을 때는 반삼성이 돼버립니다. 可 이렇게 可见 다 삼성으로 올라갈 필요 없습니다. 다시 한번 可见. 네, 좋으셨어요. 可见 같은 경우에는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이어줄 때 하는 말씀인데요. 단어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대로 번역을 하면 见 이란 뜻은 보다라는 뜻이에요. 再见 했을 때 다시 보자, 내일 봐 했을 때 再见 하실 때 见 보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可见는 보시다시피 라는 뜻이에요. 그럼 말씀 속에서는 그러므로 라는 뜻으로 이제 번역이 되었죠. 그래서 可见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혹은 그러므로 라는 단어로 쓰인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可见. 네, 좋으셨어요. 저희 可자는 보통 허가하다 했을 때 可입니다. 그래서 可以可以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아, 돼요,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런 뜻이에요. 可以可以 돼요, 돼요. 그래서 可以 라고 했을 때는 아, 중국 분들이 많이 쓰는 단어다. 자, 이거 계속해서 볼까요? 네. 信道라는 단어인데 믿을 신자에 전도서 했을 때 전도 했을 때 도예요. 그럼 信道 같은 경우에는 저희 요즘은 고대어라서 요즘은 잘 안 쓰는데요. 요즘 현대 분들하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 信道 그러면 크리스찬이 아니라면 약간 못 알아들으실 거예요. 근데 信道는 고대에서는 이제 믿음이라는 믿음의 도 이런 뜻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볼까요? 信道,信道. 네. 信 같은 경우에는 믿다라는 동사예요. 그럼 저번에 1강에서 예수님이라는 단어를 뭐라고 했죠? 네, 예수라고 하셨죠? 네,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했을 때 你信耶稣吗? 이렇게 하셔도 돼요. 你信耶稣吗? 당신은 예수님을 믿습니까? 네, 你는 당신이란 뜻이에요. 你信耶稣吗? 당신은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네, 좋으셨어요. 자, 그럼 계속해서 听道라는 단어를 볼 건데요. 听이란 단어는 듣다라는 뜻이에요. 听 듣다. 道 같은 경우에는 전도했을 때 도에서 信道는 저희 성경책에서 나왔을 때는 듣는다라는 뜻이지만 요즘 현대어로 <clears throat> 信道라고 했을 때는 이 귀의 통로라는 그러한 뜻이에요. 약간 의학 용어로 많이 쓰입니다. 외이도 뭐 이런 뜻으로 쓰이거든요. 그래서 성경책에서 얘기하는 听道는 듣는 도, 즉 들음이라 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听道.
听到. 네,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라고 했을 때는 你听过耶稣吗?你听过耶稣吗? 아까 예수님을 믿습니까는 어떻게 하시죠? 你信耶稣吗?你信耶稣吗? 라고 하시죠. 그러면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你听过耶稣吗?你听过耶稣吗? 라고 물어보시면 됩니다. 네, 잘하셨어요. 자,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의 문법이죠. 从 땡땡땡 来的. 从 같은 경우에는 전치사입니다. 어디 어디에서부터 라는 뜻이죠. 그리고 来的는 来는 동사예요. 오다, 오다라는 뜻이고요. 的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한 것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서부터 왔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요 중국에서 왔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我从中国来的 라고 이제 들으실 거예요. 그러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했을 때 我从韩国来的 라고 하시면 됩니다. 我从韩国来的 저는 한국에서 온 것입니다. 온 사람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에서 的 같은 경우에는 것이라는 뜻으로도 해석이 되지만 사람이라는 혹은 무슨 분이라는 뜻으로 또 해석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我从韩国来的。我从韩国来的。 네, 从 땡땡땡 来的 였습니다. 마지막 단어 한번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자, 基督, 基督, 예수 그리스도 했을 때 그리스도란 뜻입니다. 基督 그리스도. 그러면 耶稣基督라고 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거죠. 자, 的 같은 경우에는 의라는 뜻입니다. 我的妈妈, 저의 엄마. 我的老师, 저의 선생님 했을 때 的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话는 말, 말씀이라는 뜻이에요. 그리스도의 말씀 했을 때 따라 읽어주세요. 基督的话，基督的话. 빨리 한번 해볼까요? 基督的话，基督的话. 네, 좋으셨습니다. 오늘의 단어는 여기까지고요. 저와 함께 복습해보도록 할게요. 好，跟着老师一起读一下 로마서입니다. 罗马书，로마서 네, 10장이에요. 10장 10장 17절 17节 17节很好。看一下 보시다시피 그러므로 可见可见。好，接下来看一下 믿음이에요. 信道信道 예수님을 믿으세요? 你信耶稣吗？你信耶稣吗？ 자, 听道 들음, 听道 들으면 听过耶稣吗? 예수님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세요? 听过耶稣吗? 하시면 돼요. 자, 从땡땡 来的 한국에서 왔습니다. 从韩国来的 중국에서 왔습니다. 从中国来的 하시면 돼요. 믿음에서부터 온 것이다 하면 从信道来的 들음에서부터 从听道来的 하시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스도의 말씀 볼까요? 基督的话 네, 일성 일성 基督的话입니다. 基 같은 경우에는 다 저희가 이제 일성이기 때문에 가장 낮은 음이 아니라 가장 높은 음이에요. 도레미파솔 했을 때 솔솔이라는 느낌으로 가시면 돼요. 자, 오늘의 말씀 한번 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가 단어를 다 마스터했기 때문에 그 단어를 인용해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好，跟着老师一起读一下。罗马书10章17节。可见 보시다시피 信道是从听道来的。 믿음은 들음에서부터 온 것입니다. 했을 때 문법이 뭐가 있었죠? 예, 어디 어디에서부터 从 땡땡 来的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볼까요? 可见信道是从听道来的 하시면 돼요. 이 是 같은 경우에는 뭐뭐이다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볼까요? 听道是从基督的话来的. 네, 听道 같은 경우에는 뭐죠? 네, 믿음은, 들음은 是从 어디 어디에서부터 쑥 해서 온 것입니다. 그리스도 말씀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였어요. 다시 한번 听道是从基督的话来的。非常好, 잘하셨어요. 자, 우리 말씀에 대해서 저와 함께 한 번만 따라 읽어주세요. 로마서 10章17节。很好。可见信道是从听道来的。
听道是从基督的话来的。好，非常好. 좋으셨어요? 저희 오늘 2강 그다지 어렵지 않으셨죠? 자신감을 가지고 해주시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 제3강에서는 가장 유명한 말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은 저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요. 그러면 그 들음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저희가 전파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복음을, 중국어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시겠죠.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大家辛苦了。